그래도.
이렇게. 오케이? 그 코너가 애매해가지고.
어씨.
오케이, 됐어. 대기.
아, 여러분들 저 따라오세요. 그냥 점프 날기 바로 피시면 돼요. 끝이에요, 그게. 이 섬에 착지하면 돼요.
아, 여, 여기까지 오시면 돼요.
이 섬에.
대기.
어, 엄청 쉬워요, 난이도.
아, 호범님 힐 되니까? 어, 고 그대로, 요렇게, 요로, 요로.
빨리 빨리 와. 빨리 여러분들 빨리.
오케이.
빨리 좀만 어, 아씨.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오케이, 오케이, 오.
아,
오케이.
죽을
잠깐, 몹이 안 찍혀.
이게 원래 살성이 와서 연 맞고 치잖아요?
<laughs> 몹으로 바꿔야지.
일, 이, 삼 번. 징대로, 징대로, 여러분들. 아라비안 숫자 일 번. 일 번부터. 일 번 까고 이 번. 전투로고 뭐지? 잠깐만. 전투로고가 왜 떠?
이 섬인가?
지금 타이밍 아니었구나.
아니, 지금 뜬 것 같은데요? 정신여 회복? 아, 저 위에서 자꾸, 아, 못 잡는 애들. 삼 번. 네, 그 다음 이거. 일 번. 혼자 가시면 안 됩니다. 이거 같이 가야 돼요. 갈 때.
징어 없는 거 하나 있어요, 여기.
거기 뭐 있나요? 거기 혹시?
어, 이 섬에, 이 섬에 사람이 있어요.
이 섬에 사람이 있다고요?
예.
잠깐만, 수, 스톱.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자, 안 보여.
꼭, 꼭지 찾아요.
잠깐만, 빨리 진정하세요, 여러분들. 천천히. 천천히.
자펠은 있고요.
걷기 버튼, 걷기 버튼.
아, 따라, 따라오지 마세요.
걷기 버튼.
저 위치 찾, 위치 찾고 있어서 따라오지 마세요.
자, 여기까지.
피스크 여기 하나 박을까요? 포키.
그 꺾이는 부분에 박아야 돼. 꺾이는 부분에.
아, 너무 붙으셔갖고 지금 보이지가 않는데? 여기가 꼭지인 것 같거든요. 여기 한번 찍어주세요, 스킬.
아니, 여기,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뭔가?
자, 여기서 일단, 여기서 키스크 하나 박죠.
아, 오케이.
조금 더 앞으로 갈 수 있거든요.
네.
지, 제가 포키 박는 중. 스톱, 스톱.
어, 조심.
일단 포키 박고 이동.
애들
혹시 여기. 여기서, 여기다 포키 하나, 여기 포키 하나.
거기에요?
포키 있는 분 아까.
오케이. 저, 우와. 잠깐만, 거기 제가
제 설치할게요.
빨리 죽어요, 빨리 죽어요, 빨리 죽어요.
들고 있는데. 아, 오케이.
어디 가요?
낙사.
포키 있다고 하신 분 누구예요, 여기? 혹시?
설치 중.
예. 포키 이동합니다, 이걸로.
피 얼마 없어요.
아, 빨리 가야 되는데, 이거?
저기 뭐야, 키스크 박혀있는데 위에?
네네. 여기서 키스크 방향으로 오- 위로 올라가야 돼요.
아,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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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쪽, 제 쪽. 제 쪽.
지금 달려서 바로 가야 돼요.
제가 어글 먹고 리스 시킬게요.
잠깐만, 스톱, 어디야, 길 어디야?
여기,
직진, 바로
오케이.
여기, 저 따라오세요.
직진.
달려, 달려.
벨징.
키스크 쪽 달려.
어,
보라색도 있어, 보라색.
죽여 애들 다.
네, 굴립니다.
첫 면제가
제주치 딸피, 제주치 딸피.
몸빵 죽이죠, 몸빵?
굴린 중, 굴린 중.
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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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제.
굴렸어, 굴렸어.
야, 우리, 우리 통, 통, 통.
자, 지금 제주치, 제주치 리셋 시켜야 돼, 저거.
면제 중.
네. 와, 우리 타이밍 기가 막히게 왔네, 제주치. 와, 개딸피.
어, 어, 어글자 죽이세요, 어글자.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상급, 상급!
아, 상급이 문제가 아니, 일단 죽여. 이 번 죽여, 이 번. 여러분들, 점사? 점사? <coughs> 이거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제슈치 때리지 마세요. 제슈치 딜 금지.
벨징 때리면 마세요.
리셋. 리셋 해야 돼요, 이거.
자,
어, 제가 리스 시킬게요.
이거 다시 키스크 자리로.
제가 리스 시킬게요.
노딜, 노딜.
잠깐만, 이거 도트 없을 때까지 몸빵 해야 돼.
제가 리스,
애들 자보 수도 있어요, 자보.
잠깐만, 우리
키스크 자리로 살짝 후진.
오, 뭐야 이거.
아, 후진하세요.
어, 아, 키스크 어디 있어요? 얘네 키스크?
얘네 키스크 깼어요.
내 생각에 얘네 자부할 것 같은데?
어, 나, 어, 나 죽을 것 같은데?
뭐?
오케이, 이거.
키스크 자리 빼세요, 지금. 지금 빼세요.
어디로 빼요?
키스크 자리로.
이거 저희, 저희 키스, 저희 키스.
아, 죽었다.
여기 키스크 있잖아요, 우리. 저기 육 번.
여기, 여기. 여기까지 빼면 돼요.
네, 섬에서 나와야 돼요.
애들 자부하는 거 봐야 돼요, 근데.
오, 뭐야, 나 떨어졌어.
아, 괜찮아요. 키스크 있어요, 우리 여기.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리, 리셋됐어요. 아, 피브이피님 본다.
기가 막힌 타이밍 찍겠네.
피브이피님 본다.
제슈치 피, 피 십 퍼센트. 와.
아니, 그냥 전부 낙사해, 전부 낙사해버리세요.
타이밍 지렸다.
낙사해버리세요, 그냥.
낙사하고 움직이면 안 돼요, 그러면은.
떨어지면 안 되니까 내려간다.
낙사하세요. 그, 어, 됐다. 초기화 됐다. 초기화 됐어요.
오케이.
오, 자부. 얘네, 얘 자부.
잡아, 잡아.
여러분들 올라오시면 됩니다, 이거.
아,
이제. 피 채우고 올라오세요. 천천히. 피 채우세요. 진정해요. 아직 들어오지 마세요. 피 채우고.
앞에 좀 기다려요. 광역킬 한번 하게.
아, 피 채우세요. 이거 제가 죽여놓을게요.
오, 깜짝이야. 벨징 대기. 여기서 대기. 광역킬.
야야야.
갑니다. 오케이.
갈게요.
네. 저거 일 번부터 바로 죽여주세요. 일 번. 소부중, 소부중, 소부중. 일 번, 일 번 잘라, 잘라, 잘라. 이빨 잘라. 오케이. 어이, 이빨 왜 잘라. 오케이, 나이스.
<laughs>
이거 탱.
이거 랩.
부담 갖지 말고 정군 하나만 뽑아주세요.
Go go go. 링크. 아,
이
제이씨 반지.
아니지.
설마 저거 하나는 아니겠지?
거지다.
명중이에요? 왜?
영중 생명력. 땡이라고요?
네. <laughs>
저기, 잠깐만요, 씨.
대기. 육
여기서 키스크 하나 박아야 돼요.
왜요?
여기서 받고 이제 자피 쪽으로.
어, 포키 없는데, 저? 포키 아까 썼어요. 포키 있는 분 있어요?
네, 런님
아, 제가
뭐야,
있으시네.
있는데, 저 여기 있어요.
뭐야, 그냥 출발하신. 저기요, 여러분들. 왜 가셨어요?
설치해주세요.
포키 박는다니까 왜 출발하셨어요? 이거 등록.
삼섬이 어디야? 아, 아, 여기 키구나.
네, 조심하세요.
돌릴게요.
힘내요. 우리 쫄 세 마리 남았어요. 그 다음 오 번. 오 번. 저 금지징 때리지 마세요. 속박 잡아놨어요.
아, 이거 상처 없는데?
오 번.
오파동 넘어져요. 저, 나랑 힐 들어와야 돼요.
아랑님한테 힐. 아랑님한테 힐. 음, 아랑님한테 힐 올인.
음.
아랑님 힐 안 들어갑니다.
아무도 안 들어오는데?
일. 아, 이거 치유, 제 치유님 변신,
육 번, 힐.
소복이라도 코스로 빼서 주시면 되는데.
둘 다 변신.
육 번한테 힐 주세요.
감사.
아, 상치가 없구나, 치우님이.
예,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음. 그 다음 금지징 잡을게요.
저거 못 푸셔가지고.
금지징.
다른 포스에서 메인 생존, 다른 파티에서 메인 생.
그 포스, 포스 설정에서 옆으로 빼가지고
네,
상치로 해서 상치, 상치.
저, 어,
상치가 없대요.
<laughs>
하치밖에 없대, 하치.
또 써요? 또 써요? 상태 이상?
걸리지 말아야 되는데.
네. 좀, 좀 멀어지세요. 멀어, 멀리 있으면 안 맞거든요, 아예.
아, 안 걸렸다. 나이스.
일거리 좀 멀리 서 주시면 안 걸려요. 상급 치유 물약 뭐야? 팔고 있어요, 지금. 소주님이 상급 치유 물약. 필요하신 분 사세요, 저기서.
아, 얼마야?
모르겠어요, 얼마인지는.
하나에 천육백 원인데요?
천육백 원.
에이 씨.
천육백 원씩.
아이.
빨리 하나만 사, 하나만 사요. 사장님들. 급한 대로 사야지, 어떻게.
재료값이 천오백 원이래요. 재료값이.
또 써요?
야 빨리 사, 빨리 사, 빨리 사.
또 써요?
빨리 사.
힘드신 분이네.
빨리 사.
빨리 사요, 지금 겁, 겁니다, 이거.
야 살 수밖에 없네. 이 상술이 작살 나네 이거.
<laughs>
진짜, 타이밍, 씨.
아, 이, 제가 들고 있는 상체를, 아, 드리고 싶다.
야 이렇게 파네. 너는 크게 될 놈이네 이거.
오파동. 아, 딜하세요, 소주님. 그만 팔고.
크게 될 놈이야 이거. 야 딜해 임마 이제.
아,
<laughs> 야 이씨.
또 써요? 상태 이상?
네.
장사꾼의 피가 흐르고 계시네요. 타이밍 좋았다.
아 상치 샀더니 안 걸리고 있어. 열받네 이거. 아니요 지금 바싹 붙었는데도 안 걸렸어요 수진님.
오파동. 그게 인원수 제한이 있을
네.
음, 인원,
거예요.
찍었어요.
인원수가 있나봐.
아, 인원수 있는 것 같아요.
음.
랜덤 주변.
또 써요?
서로 풀어줘.
상태.
스킬, 스킬 이름이 조그만 게 바보같이네.
네.
그래 풀어줬어요?
아, 네. 멀리 있으면 안 걸리니까, 어쨌든. 저희 다 풀어주세요. 이렇게.
오파동 넘어져요.
오파도. 그래도 저거 보호막은 지울 수 있어가지고 그나마 다행이네. 아, 거의 다 잡았어요, 이제.
조그만 게 바보같이.
네.
풀어줬어요? 치우님들 내가.
오파도.
이거 아까 거의 떨어지기 직전까지 거리 벌렸는데도 걸려요.
어, 그냥, 그냥 인원수 제한이라서.
그래요?
네, 인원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냥 치유들끼리 서로 꺼내놓고 풀어줘요 그냥. 이렇게 어, 풀었잖아요.
뛰어내리면 안 걸려.
이거 룻 한번 해봐야 되나요?
아, 네?
그럼 저 포장 좀, 포장 좀 주세요.
포장 넘겨서 포스장 획득.
잠시만요.
이렇게 하면 되나? 포스, 포스 대장 획득으로 하면 되나요?
네네네.
네네. 포스 대장 획득 주사위 굴리기.
아, 아.
버프님 저
얘는 혹시 무기 말고 다른 것도 주나요, 혹시?
방어구 줘요, 방어구.
아,
방패랑 상, 상의,
방, 상이랑
그러면은
유일상입니다.
실패면은 그거네. 그런 거 나오겠네요? 아닌가? 아무것도 안 나올 수도 있나?
실패면, 어, 거의 실패면 방패가 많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아무것도 안 나오진 않아요?
아니, 거의 그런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옛날에는.
아, 저 바코드님은 귀걸이나 꽝도 많다는데?
북미에서 아무것도 안 나온 적 있어요. 캐나다.
어, 자피의 귀걸이도 있긴 한데, 귀걸이는 나쁘지 않을걸요, 옵션?
귀걸이는 물리 마증 같이 있어요.
아, 꽝도 많이 봤어요? 일단 저런 것만 읽어야 돼. 그래야 밑밥을 깔아야 되니까. 아, 꽝도 많, 많구나.
<laughs> 아,
아, 북미에서도 꽝이었구나, 이게.
내려와.
어, 밑밥을 일단 깔고, 혹시 안 나오면 망하니까.
내려오라고 내려.
귀걸이가 물리라고요? 물리?
물리 마증 같이 있어요.
물리, 마증 같이.
아, 오케이. 오파동. 이제 뭐 어려운 거 없이 쫄도 안 나오고.
네, 네, 그대로예요. 끝.
음, 똑같은 패턴이네, 그냥.
밍밍 나가? 추가?
제발. 상 나와야 레전드야, 근데 이거는, 진짜. 오늘 영상의 끝을 딱 완벽하게.
어, 맞아요. 쟈피엘 보스 맞아요. 과연.
몇 나오냐고요, 핑? 핑 육십육,
피,
전
육십이,
아, 탱.
칠십이.
오십구, 오십이. 근데 이게 시프트 에프 십이를 하냐 안 하냐가 또 달라요, 이게. 옆에서 누가 스킬 쓰고 있으면은. 아, 보막 안 지웠다. 정령성, 우리 많지 않아요, 정령성?
네.
여러분들 지워주세요. 제가 안 지워도 만약에.
<laughs> 평타 치시는 거 아니야, 정령으로?
어, 아무도 안 지우는데?
어, 에로님 튕겼다.
아, 저 개선입니다.
아, 태선이요?
아,
예.
아, 아쉽네. 활 나오는데.
아, 스킬렉. 스킬렉 걸렸어, 스킬렉.
아, 활도 나와요?
활, 활 좋아요.
음.
스킬이 안 나갑니다.
법서 이런 건 안 나와요? 그러고 보니까? 법서 보호?
아, 얘가 좋아요, 얘가.
법서 나와요.
그러니까
법서 나와요?
네네네.
제슈치가 법소고요.
오.
자피엘이 보옥이고.
아, 보옥이요? 보옥은 필요 없는데.
아, 에로님 이거 활, 활 드시면 안포 가기 전에 졸업인데.
그치.
다른 데 안 가도 되겠죠. <laughs>
예, 아프지.
예. 근데 방어구는 먹어야 되니까, 어차피, 근데. 동굴 방어구.
아, 동물 방어구가 별로라 가지고. 아니, 파면서도 됩니다. 저, 저거는. 어차피 정식 가도 되고.
네네네. 자, 딸피. 화이팅! 빡세게 딜할게요.
창남은 이제 검성분들끼리 직주.
고파동. 우리 레기온 포스로 다음에 올 때는 이거 엄청 빨리 잡아요, 시청자분들. 아직은 우리가 쩌랩이라서 이렇게 오래 걸린 거고, 다음에 올 때는 엄청 금방 잡을 거예요.
지금 제일 쩌랩이 이십팔.
아, 우리, 우리 이십팔?
네네네. 치윤님.
음, 아, 아, 치유는 상관없죠, 뭐. 치유님들은. 힐만 하시면 되니까.
부식 넣나요?
지금 들어갑니다.
아, 이제 두 칸 남았어요.
저항 날 것 같은데.
저항. 부식 좀 넣으세요, 부식. 정령님들.
부식, 부식.
저항.
저는 저항. 다 저항 같은데? 부식? 괜찮습니다. 제 손이 부식입니다. 안 넣어도 돼요. 제가 뽑아보겠습니다, 이번에. 마지막 보호파동.
보호막이요?
네, 지웠어요.
아, 손가락 아프다, 진짜.
아,
쳤다.
아, 수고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와, 이거는.
남자답게 룻할게요, 그냥. 바로 가서 그냥. 남자답게 딱. 간청 한번 드리고. 갑니다. 똥꼬루 탈게요, 똥꼬루. 자필 똥꼬루. 갑니다. 하나, 둘, 셋.
아직 안 봤어요. 오! 와!
어? 에?
궁성!
활, 활, 활.
궁성님들!
진짜 할라고.
자필 장군!
대박.
와, 자필 장군!
이거 조, 졸업입니다.
야,
잠깐, 궁성 몇 명이에요, 우리?
개싸움.
궁성 몇 명이에요, 지금? 여기 여섯 명이에요, 여섯 명?
하나, 둘,
무슨 제일 많은.
하나, 둘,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명이라고?
다섯, 여섯,
여섯.
와, 자필 장군 없네?
육 대 일.
와, 제 손이 부식이라고 했죠. 일단 귀걸이부터 돌립니다. 이거, 이거는 올주예요, 귀걸이.
귀걸이.
옵션이 다 붙어 있어요. 생명력, 마징, 물치. 이거 올주
야, 구백오십 대 선빵이네.
에이. 아, 구백팔십오, 구백팔십이,
오백사십칠. 자, 자필 장군 갑니다.
구백팔십칠.
과연 이거 궁성님들만 굴리시는 거예요.
와.
다른 분들 굴리시면 안 돼요. 어, 과연 누가 먹을 것인가? 팔백십구.
와, 말렸다, 에로. <laughs> 찐님 같은데?
진님.
팔백십구가 이긴, 이긴 것 같은데? 구백.
구백.
네.
야, 밑장빼기 소주님!
소주님.
와,
와, 밑장빼기.
와, 밑장빼기 돌았네. 아까 상치 팔던 분.
<laughs>
대부분
와, 여기서,
상식,
가는구나.
여기서 다
상식값 다시 받아야 돼.
장사도 하고 장사하고 최고의 승리자네.
챙기네. 장사도 하고, 도 먹고. 아, 일단 축하, 축하, 축하.
최대의 수혜자네.
졸업하셨네, 활. 여기 동굴 활 안 드셔도 되겠네. 축하드립니다. 소주님. 자, 오늘
대박이다.
분명히
고생들 하셨어요. 귀환하시면 됩니다. 고생했어요.
아,
수고했습니다.
소리 질렀다 얘 분명히.
와,
옵션 좀 본다고요?
저거, 그, 저거, 그, 타바타 가기 전에 거의 그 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딨지? 에이, 옵션 미쳤다.
오십 렙. 네.
공속, 공격력, 무치 생명력이네. 와, 돌았네.
그, 안포 가셔서 유일 안 드셔도 돼요. 그거 하시면.
그러게.
원거리는 안 늘어나요, 보드마님?
와, 옵션 돌았네.
아시면서 그러네.
상식 다 빨리. <laughs>
아, 상체 다 팔렸다고요? 와, 대박이다.
와, 부럽다.
누가 잘못 누른 거 아니야? 천 개? 천 개를 올릴 생각을 하니. 야, 진짜 대단하다.
좋겠다. 와.
아, 상체가 천 개나 있어, 근데.
네, 고생했습니다.